자, 반갑습니다, 친구들. 삼 학년 음악 천재 교과서 이십팔 쪽에서 삼십일 쪽 리듬 악기 연주 공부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의 학습 순서는요, 리듬 악기의 종류와 소리의 특징 알아보기, 그 다음 리듬 악기의 관리 방법 알아보기, 세 번째로 노랫말을 떠올리며 리듬 악기 연주하기 순서로 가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요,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리듬 악기를 가지고 놀고 있어요. 여러 가지 리듬 악기가 있는데 하나씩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악기는 뭘까요? 자, 마라카스라고 하는 리듬 악기죠. 자, 이 리듬 악기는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캐스터네츠라는 리듬 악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아는 게 있나요? 자, 큰 북, 큰 북이 있고요. 큰 북이 있으면 여기에 있는 것은 예, 작은 북이죠. 그리고 여기 세모난 악기는 뭘까요? 그렇죠. 트라이앵글입니다. 그 다음 탬버린이 보이고요. 이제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cymbals도 보이고요. 자, 여기는 손북이라는 악기입니다. 자, 이거는 윷놀이가 아니고 리듬 막대라는 악기입니다. 자, 슬레이 벨이라는 종이 달린 악기도 있고요. 아니, 방이 sleigh bell, sleigh bell이라는 방울이 달린 악기도 있고요. 자, wood block이라는 악기도 보이네요. 또 귀로라는 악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리듬 악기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거 꼭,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노래나.
자, 노래부터 한 곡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리듬 악기 노래고요. 빠르기는 조금 빠르게 이계성님 작사 작곡 하셨습니다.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큰 북을 울려라 둥둥둥, 작은 북을 울려라 동동동. 캐스터네츠 짝짝짝, 탬버린은 찰찰찰, 트라이앵글은 칭칭칭. 너도 나도 다같이 흥겹게 쳐보자.
쿵따리 쿵따리 쿵쿵쿵 쿵따리리 쿵따리리 쿵쿵쿵.
네, 잘 들어봤습니까? 자, 이 노래 가사 속에 여러 가지 리듬 악기들이 나왔었어요. 딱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리듬 악기를 찾을 수가 있겠죠? 총 다섯 가지 리듬 악기가 나와 있네요. 첫 번째로 큰 북, 그리고 작은 북, 캐스터네츠, 탬버린, 트라이앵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리듬 악기를 쳐보고 특징을 이야기해 봅시다 가 나왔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집에서 리듬 악기가 있는 사람은 준비를 해서 쳐도 됩니다. 하지만 없는 사람은 소리를 듣고 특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네츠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캐스터네츠 소리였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었나요? 자, 짝짝이라고 써있지만 선생님이 듣기에는 딱딱딱 소리가 나고 소리가 어, 경쾌하고 작은 소리가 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악기는 탬버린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자, 탬버린 악기 소리는 어때요? 한번 더 들어볼까요? 자, 탬버린의 소리는 찰찰찰 소리가 나고 경쾌하고 흔들면서 연주하는 주법으로 하면 소리가 또 다르게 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작은 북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잘 들어봤나요? 작은 북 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작은 북 소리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아, 동동동, 둥둥둥 소리가 나고 드럼 소리와 비슷하다. 여러분 드럼 소리 들어봤나요? 드럼에 작은 북이 포함되어 있죠. 자, 다음은 트라이앵글입니다. 트라이앵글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트라이앵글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트라이앵글은 선생님이 봤을 때 땡, 땡 소리가 났고요. 소리가 울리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쇠를 때리는 거기 때문에 땡땡 소리가 나고 소리가 약간 들어보면 끝에 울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큰 북입니다. 아, 큰 북은 뭐 동물로 치면은 코끼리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큰 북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예, 둥둥 소리가 나고 소리가 크고 웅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바른 자세와 주법으로 리듬 악기를 연주해 봅시다. 자, 오늘은 캐스터네츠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자를 잘 봐주고 박자를 잘 보고 캐스터네츠를 바른 자세로, 지금 친구가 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런 모습으로 손동작, 손 모양을 똑같이 해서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리듬을 한번 들어볼게요. 잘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 자, 캐스터네츠를 잡을 때 벌어진 입이 내 몸을 향하도록 손바닥 위에 놓고 쳐야 합니다. 내 몸으로 향하게 꼭 두 손을 이용해서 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네, 잘하셨습니다. 캐스터네츠가 없으면 그냥 손바닥으로 연습을 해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리듬악기 관리법을 알아봅시다가 나왔습니다. 리듬악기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한번 영상을 잘 보고 알아볼게요.
악기를 조심히 다루어 주세요.
연주를 마친 후에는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세요.
악기 가방이나 부드러운 천으로 감싸주세요.
공기가 통하는 그늘진 곳에 보관해주세요.
자, 이렇게 관리를 안 해서 악기가 금방 부서지거나 망가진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방금 나온 영상에서처럼 관리를 해서 오래오래 악기를 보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리듬 악기 노래에 맞춰서 캐스터네츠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박자는 자, 이 박자입니다. 자, 이 박자를 노래를 부르면서 연주해 보겠습니다.
큰 북을 울려라 둥둥둥, 작은 북을 울려라 동동동. 캐스터네츠 짝짝짝, 탬버린은 찰찰찰, 트라이앵글은 칭칭칭. 너도 나도 다같이 흥겹게 쳐보자. 쿵따리 쿵따리 쿵쿵쿵, 쿵따리리 쿵따리리 쿵쿵쿵.
아우, 너무 잘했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 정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리듬 악기와 연주 자세를 바르게 연결해 봅시다. 자, 이 리듬 악기는 뭐였죠? 그렇죠. 작은 북이었습니다. 작은 북은 어떻게 쳐야 할까요? 자, 작은 북은 손목에 힘을 빼고 채를 가볍게 잡아 북면의 가운데를 칩니다. 자, 두 번째 악기는 뭐였죠? 예, 캐스터네츠입니다. 캐스터네츠는 아까 벌어진 입이 몸을 향하도록 손바닥 위에 놓고 치라고 알려줬죠. 자, 세 번째 악기는 뭐예요? 터, 예, 탬버린이죠. 탬버린은 북면 또는 테를 치거나 흔들어서 연주합니다. 자, 마지막 악기는 트라이앵글이죠. 트라이앵글은 아랫면이나 옆면을 쳐서 연주를 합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학습 내용 정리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다음 시간에는 강약 이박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